배트가 어떻게 돼? 이렇게 떨어지잖아.
네.
이렇게 떨어져서 나오면 안 돼. 바로 붙어야 돼, 이렇게.
네.
어? 해봐, 나와봐. 지금 배트가, 헤드가, 여기, 이쪽 이걸 퍼진다라고 얘기를 해. 퍼진다. 어?
네.
배트가 퍼져. 많이 퍼져 나오네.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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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해봐. 타격자세 잡아봐. 응. 자, 그 상태에서 와. 여기서 얘가 붙어서 나와야 돼. 이렇게 몸에 붙어서. 어? 근데 지금 어떻게 돼? 네가 해봐. 얘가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나오잖아. 봐봐. 지금 봐봐. 여기서 바로 붙어줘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돼? 이렇게 퍼지잖아. 그치? 얘가 붙어서 나와야 돼. 다시 해봐. 배트가, 팔꿈치가 여기서 붙어줘야 돼. 이렇게. 오케이?
네.
어? 이렇게 붙어서 나와서 빵 하고 쳐야 돼. 근데 지금 보면, 지금 봐봐. 여기서 요렇게 퍼져 나온단 말이야. 어?
네.
요렇게 퍼져 나오면 안 돼. 이렇게 퍼지잖아.
네.
어. 이렇게 퍼져 나오면 안 됩니다. 그치. 이렇게 퍼지잖아, 지금.
네.
어. 다리도 어떻게 돼? 빠져있지?
네.
얘도 다리도 일자로 나가야 되는데 다리도 빠져있고, 뒷다리도 지금 오버해서 돌아갔잖아. 뒷다리도. 그치?
네.
뒷다리도 탁 이렇게 일자로 탁 들어 딱 돼야 되는데. 그래. 이렇게 퍼지면 안 돼.
네.
이렇게 퍼지잖아. 배트가 안 나와. 다른 것도 다 그러나.